오늘은 미니어처 작품을 소개할 거예요. 먼저 얘는, 얘는 고구마 케이크예요. 고구마 케이크. 그 다음에는 얘는 자색 고구마 케이크. 자색 고구마 케이크. 그 다음에 얘는 썩은 오렌지 케이크. 그 다음에는 얘는 되게 잘 됐어요. 딸기 초코 케이크. 딸기 초코 케이크. 그 다음에 얘는 럭셔리 케이크, 바나나 딸기. 그 다음에 얘는 어, 녹차 잎 시폰 케이크. 그 다음에 얘는 핫도그, 핫도그. 그 다음에 얘는 안에 이렇게 과일빵, 과일빵, 어떻게 과일빵하고 블루베리 아이스크림 케이크. 이거는 생일 키위 딸기 케이크. 어, 그 다음에 이거는 연두부, 연두부예요. 여기 위에는 파슬리를 이용했고요. 음, 그 다음에는 얘는 피자. 한 조각은 제가 일부러 떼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당고, 당고 쉬워요. 당고고요. 얘는 미역국, 미역국이고요. 또 얘는 얼음 토핑 케이크 고요. 그 다음에 얘는 피자, 떠먹는 피자. 그 다음에 얘는 햄버거, 깨는 떨어졌어요. 얘는 팥빙수. 여기 원래 얼음 토핑이 있었는데 밑으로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이렇게 새어 나갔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오렌지, 오렌지 시폰 초코 케이크예요.
케이크이고, 얘가 방금 걔가 가장 첫 번째 한 거 있어요. 그 다음 얘는 헬로키티 휘핑크림. 네. 그 다음에 얘는 그냥 화이트 샌드. 어, 그 다음에는 이거 도시락. 여기는 밥이고 여기는 반찬. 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상으로 미니어처 작품을 끝내겠습니다.